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국민이 가능하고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바로 휴대폰 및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하여 되파는 방식입니다. 이 방식은 합법적이고 누구든지 가능한 진행 방법입니다. 휴대폰이나 신용카드에 남은 한도로 상품권을 구입하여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마련하는 것인데요. 하지만 카드깡 휴대폰깡을 해주는 업체도 있는데요. 이런 업체들은 허위 매출 등 없는 내용을 가지고 매출을 발생시켜 진행하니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기에 절대 하지 마세요. 상품권 판매 및 비상금 마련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위와 같이 불법적인 요소로 진행 안 하고 합법적인 상품권 매입 절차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심사 없이 오 분 만에 입금되는 편리하다는 이유가 제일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화이트뱅크 카카오톡 및 연락처를 기재해 놓을 테니 연락 주시면 비상금 마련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국민이 가능하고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바로 휴대폰 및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하여 되파는 방식입니다. 이 방식은 합법적이고 누구든지 가능한 진행 방법입니다. 휴대폰이나 신용카드에 남은 한도로 상품권을 구입하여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마련하는 것인데요. 하지만 카드깡 휴대폰깡을 해주는 업체도 있는데요. 이런 업체들은 허위 매출 등 없는 내용을 가지고 매출을 발생시켜 진행하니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기에 절대 하지 마세요. 상품권 판매 및 비상금 마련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위와 같이 불법적인 요소로 진행 안 하고 합법적인 상품권 매입 절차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심사 없이 오 분 만에 입금되는 편리하다는 이유가 제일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화이트뱅크 카카오톡 및 연락처를 기재해 놓을 테니 연락 주시면 비상금 마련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국민이 가능하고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바로 휴대폰 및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하여 되파는 방식입니다. 이 방식은 합법적이고 누구든지 가능한 진행 방법입니다. 휴대폰이나 신용카드에 남은 한도로 상품권을 구입하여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마련하는 것인데요. 하지만 카드깡 휴대폰깡을 해주는 업체도 있는데요. 이런 업체들은 허위 매출 등 없는 내용을 가지고 매출을 발생시켜 진행하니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기에 절대 하지 마세요. 상품권 판매 및 비상금 마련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위와 같이 불법적인 요소로 진행 안 하고 합법적인 상품권 매입 절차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심사 없이 오 분 만에 입금되는 편리하다는 이유가 제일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화이트뱅크 카카오톡 및 연락처를 기재해 놓을 테니 연락 주시면 비상금 마련해 드리겠습니다.